경북도의회 임시회가 십삼 일간의 일정으로 개회했습니다. 도의원들은 전국에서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가 가장 심각한 데 대한 방제 대책을 집중적으로 따져 물었고 행정통합 무산에 대한 홍준표 시장의 일방적 행보에 대한 비판도 재차 나왔습니다. 이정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포항, 경주, 안동을 중심으로 무섭게 확산하고 있는 소나무 에이즈, 소나무 재선충병. 최근 오 년간 재선충 감염 삼백오만여 그루 중 경북이 백이십삼만여 그루, 사십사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심각합니다. 최덕규 의원은 경상북도의 소나무 재선충 방제의 문제점을 집중적으로 따져 물었습니다.
지금까지 방제 예산 많이 투입하셨죠?
예.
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?
스물두 개 시군 중에 열아홉 개가 발생했고, 어, 지금 영양, 울진, 울릉만 지금 발생을 안 했는데 어쨌든, 어, 새로운 방법을 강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.
고사목을 처리하지 못해서 음. 도가 국가가 예산이 없어서 그 고사목에서 이 차 피해를 입는다. 그러면 그게 인재입니까? 자연재해입니까?
이천십육 년 도청이 옮겨온 지 팔 년이 지났지만 도청 신도시 인구는 이만 삼천여 명. 김대일 의원은 부진한 신도시 활성화 문제를 지적했습니다.
이십칠 년도 이제 목표 인구 십만인데 이게 뭐 십만은커녕 오만도 지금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.
당초에 지나치게 너무 많은 목표를 잡았는 거다. 그래서 성공하기가 매우 어려운 신도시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대우건설이 컨소시엄 들어왔는데 분양을 해야 되는데 분양을 안 합니다.
진흙탕 싸움으로 용두사미가 된 대구 경북 행정통합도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
얼마 전에도 조용히 만났어요. 만나서, 어, 최대한 추진을 해보자. 지방시대 위원장한테 제가 행안부 장관하고 중재를 좀 해서 새로운 형태를 좀 만들어 달라 했기 때문에 조만간에 좀 좋은 소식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
김재준 의원은 울진 백암온천과 후포 마리나항 활성화에 대한 대책을 물었습니다.
백암온천의 문제는 울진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시군 한 곳 한 곳이 활력을 잃고 도미노식으로 무너져서 지방 소멸이 가속화된다는 데 그 심각성이 있습니다.
경북도의회는 이번 임시회 동안 다음 달 칠 일부터 예정된 행정사무감사 계획을 수립하고 육십여 건의 안건을 처리합니다. MBC NEWS 이정희입니다.